제주도에 와서 제주도 호텔에서 장수풍뎅이 암컷을 잡았습니다. 힘이 세고 크기도 큽니다. 손가락 크기와 비교하면 아주 큽니다. 캐리어가 너무 커지면 한라동 먹어라! 비교하면 크기가 되게 아주 큽니다.
집에 있는 극태 왕사슴벌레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크기가?
음, 극대 왕사슴벌레보다는 확실히 작은 것 같고, 그래도 생각보다 크기가 크네요.
벽에 달아줄까요? 잘 가요.
이제 벽에 달아줄 거예요. 어. 저희 엄마가 이걸 키우지 말래요. 유유유.
잘 가.
잘 가.
아이고, 영차, 영차. 아이고, 힘들어라. 좀 쉬운 데다가 넣어주면 안 될까요? 얘는 왜 못 날지요? 거기 어렵잖아요. 쉬운 데 넣어주세요.
어.
쉬운 게 맞나요?
음, 음.